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11월 10일 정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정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승진하고 취직하고 선거에서 당선되어 명예를 얻습니다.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합니다. 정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모범 직원이며 승진하고 시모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신용이 있고 근면하고 훌륭한 시댁을 만나는 운이며 월주 정관은 인덕이 있고 금전운이 좋고 사업이나 정치에서 고위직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정관운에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불운하면 정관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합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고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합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편재 육해살 운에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합니다. 정재 육해살 운에 시모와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으며 사업을 하면 공고날 수 있으니 직장생활이 바람직합니다. 정관 육해살 운에 직장의 어려움이 있으며 시누이가 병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육해살 운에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집니다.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 자매로 힘들 수 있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질 수 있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거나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구설을 겪을 수 있으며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